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누가 밭을 갈거나 양을 치는 종이 있으면 들에서 돌아오는 그 종에게 어서와 식탁에 앉아라 하겠느냐? 오히려 네가 먹을 것을 준비하여라. 그리고 네가 먹고 마시는 동안 허리에 띠를 매고 시중을 들어라. 그런 다음에 먹고 마셔라 하지 않겠느냐? 종이 분부를 받은 대로 하였다고 해서 주인이 그에게 고마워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분부를 받은 대로 다 하고 나서 저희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하고 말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래요. 아, 하루 못 봤네요. 네, 하루 저기 명동 다녀왔고, 아, 저도 오랜만에 예, 봉헌에 대한 이야기 하면서 좀 저도 이렇게 체험들이 쌓이다 보니까 어떤 새로운 방향, 또 원본에 대한 탐구를 통해서 더 많이 봉헌이 신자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저도 하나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하나의 좀 그게 삼십사 일 봉헌 책의 어떤 주제들이 원본에는 없는 것이고 또 텍스트들도 다양하게 선택되면서 어, 그래요. 다양하게 시대에 맞게 성모님께로 이끄는 어떤 힌트만 제시할 뿐 정해져 있진 않더라. 아, 그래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성 마르티노 투르의 주교 아, 이 인물, 제가 이제 매일매일 이제 블로그에 요즘에 올리는 자료들이 있습니다. 예, 기존에 이제 한국의 이제 성인들에 대한 소개가 아니라 이제 교황청 바티칸에서 이 각 날짜마다 성인들을 소개하고 또 축제들을 설명하는 자료들이 올라오는데 그걸 거의 매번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구-, 균형 있게 성인들을, 어, 바라볼 수 있고 입체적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하는 하나의 이제 자료들이죠. 꼭 읽어보시면 좋겠는데, 아, 말하자면 굉장히 인상적이죠. 이 성인 하면 그냥 딱 떠오르는 게 있잖아요. 예, 딱 떠오릅니다. 아, 정말 그 시대에 필요한 단 하나의 그 행동이 그냥 새겨졌죠. 예. 이, 이게 보면 이제 삼백 년대의 일인데요. 이때 이제 그냥 세례도 받지 않은 그냥 황제의 근위 대원이었습니다. 이 마르티노는요. 근데 이제 순찰 중에 반쯤 나체인 이제 거지를 만나게 되는데 불쌍하게 여겨서 망토를 칼로 자르고, 예, 그에게 줍니다. 아, 범상치 않았던 거죠. 근데 이제 그날 밤 꿈에 예수님께서 그 망토 조각을 입고 나타나시는 겁니다. 그리고 천사들에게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보라, 여기 세례를 받지 않은 로마 병사 마르티노가 있다. 그가 나에게 옷을 입혀주었다. 예, 이게 <laughs> 얼마나 감동적인 순간입니까? 아, 그리고 이 젊은 병사는 이듬해에 세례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이 꿈은, 이 꿈은 그의 인생을 흔들어 놓고 그의 인생의 방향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쩌면 그의 인생은 이 꿈을 현실화시키고, 어, 하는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에, 그는 어떤 열망에 사로잡힙니다. 아, 근데 이제 거기서 가난한 이들, 스스로 가난해지기도 하고 가난한 이들과 함께하는 삶을 펼치다가 이 명성이 퍼져나가기 시작하게 되고 뭐가 됐을까요? 예, 주교로 임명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주교직이 이랬던 거예요. 당시에, 어, 상관이 없으면 뭐 사제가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뭐 세례를 안 받아도 상관없습니다. 명성이 있고 그의 그런 사람들이 주교로 임명이 된 거죠.
어, 뭐 예를 들면 이 암브로시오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알고 계시죠? 갑자기 막 암브로시오 해가지고 막 그래서 예전에 보면 주교님들 되다가 다 웁니다. <laughs> 아씨 하면서 <laughs> 갑자기 시켜버리니까. 근데 이제 그런 거죠. 아무튼 그는 이제 아무튼 아름다운 삶을 살다 세상을 떠났다는 이야기들이 기록돼 있죠. 이런 것들을 보면 여러분들에게도 삶을 한번 쿵 치는 체험들이 있을 겁니다. 그 체험들이 내 인생을 완성하는 아주 작은 주춧돌이 되고, 저 같은 경우도 현재로서는 이제 성모님에 대한 어떤, 어떤 큰 받은 사랑을 제 인생에서 어떻게 완성해 나가느냐, 과연 그 큰 은총을 제가 거기에 응답하고 제 인생을 거기에 활짝 열어서 완성해 나가고 마지막에 그것이 저의 삶의 가장 큰 보석임을 드러내느냐, 뭐 이런 것들이 저에게 달려 있겠죠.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순간들이 반드시 있을 것이다. 네, 그런 것들을 잘 발견해서 완성하시는 분들이 되면 좋겠고요. 이제 어제와 집중하도록, 어제와 오늘 예, 이제 복음을 보면 이제 다 이제 연결되는데, 어떻게 보면 막 자연스럽게 연결된다기보다는 좀 이렇게 성경책을 펼쳐보면 음, 단락들이 좀 나눠져 있을 만큼, 아, 그래요. 어, 근데 어제는 믿음에 대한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예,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만 있으면 어떻게 된다? 예, 뽑혀 심긴다. 저는 그걸 보고 어, 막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그래? 여러분은 안 그랬습니까? 예. 가슴 뛰는 신앙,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불가능한 일이 없는 거죠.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불가능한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삶에서 지금 불가능하다고 느끼는 거 있어요, 없어요? 체념하고 포기한 채 놔두고 있는 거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근데 믿음이 있으면 어떻게 된다? 어, 불가능한 일처럼 보이는 것들에 대해 답을 얻게 되는 겁니다. 가슴이 뛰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야기는 예전에는 이거 보면 뭐야, 시키는 대로 하라는 거야. 어? 근데 저는 이걸 보면서도 또 가슴이 뜁니다.
불가능이 없는 그 믿음을 가지고 주인의 일을 하고 주인과 얼굴을 마주하고, 주님, 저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를 들면 이제 제가 이 본당 직무를 다 마쳤다고 쳐보세요. 다 마쳤는데 예수님이 딱 와셨을 때 제가요 이것도 하고요 저것도 하고요 막 했어요. 저 잘했죠? 이게 멋있어요? 아니면 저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뭐 이게 뭐, 뭐가 멋있어요? 두 번째가 멋있죠? 여러분도 똑같아요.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해서 허, 제가 뭐 이렇게 했는데 뭐 말도 안 듣고 고생해갖고요. 제가 뭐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세요? 이게 멋있어요? 아니면 예수님 앞에서 충실히 하는 다음에 쓸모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이게 뭐가 멋있어요? 두 번째 멋있죠? 예. <laughs> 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설레이는 겁니다. 오늘 어제와 오늘을 복음을 보면 심장이 두근거리는 겁니다. 모든 현실에서 하느님의 힘을 끌어오는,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이 믿음의 종이 모든 일을 마친 뒤에 주님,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보상은 필요 없습니다. 당신의 사랑만을, 당신과의 우정만을, 당신의 기쁨만을 위해. 그죠? 이렇게 말하면 얼마나 멋있겠습니까? 이 시대는 이런 사람들이 필요한 겁니다. 이 시대는 모두가 쩔쩔매고 있잖아요. 아유, 이게 뭐야, 뭐 세상 투덜투덜거리면서 겨우겨우 끙끙끙끙끙끙 거리면서 사는데, 이 시대를 이렇게 뚫고 나간 비범한 믿음의 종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응답하실 겁니까? 네. 이분들이 다 이런 분들이에요. 이들이 너네가 그런 사람들이 돼야 돼. <laughs> 저, 저 두 분을 보십시오. 두 분을 보면 예수님을 신뢰했죠. 예수님을 받아들였죠. 그리고 예수님이 자신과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그냥 활짝 열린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해낸 겁니다. 그 시대를 뚫고 지나간 거예요. 말하자면 오늘 보는 마르티노 주교님도 마찬가지죠. 그 시대에 가장 필요한 일을 해낸 겁니다. 왜? 그 강렬한 체험 하나 때문에.
이 종은 믿음이기 때문에 자신의 힘을 믿지 않아요. 자신의 힘과 뜻 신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지혜가 뭔지 알아야 됩니다. 지혜서 요즘 많이 읽으셔야 돼요. 지혜가 뭔지 알아야 됩니다. 인간적인 해결책, 나의 힘, 뜻, 계획, 이것을 훌쩍이 넘어서서 예수님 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가 지혜죠. 아무도 할 수 없었던 일들을 이 지혜로운 분이 하셨단 말이에요. 훌쩍 뛰어넘는 그 지혜 속에 지혜와 동참해야 되는 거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보상받을 수 있다는 자격들 그냥 끙끙거리는 신앙 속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이게 우리가 되찾아야 될 아름다운 신앙의 유산이자 보물인 거죠. 그래서 저는 이걸 하면서 마무리를 하면 우리의 신앙이 이렇게 좀 가슴 뛰었으면 좋겠어요. 네. 근데 우리 신앙은 아, 그러니까 단적으로 자녀들에게도 매력적인 신앙이어야 되는 겁니다. 정말 매력 있지 않습니까? 뭐든지 할 수 있고 이 시대를 뚫고 지혜롭게 충실한 종으로서의 그 얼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근데 보면 여전히 우리 시대는 정말 매력 없는 신앙으로 우리를 붙잡아둡니다. 예를 들면 아 이렇게 하면 상처에서 치유될 수 있어요. 뭐 이런 신앙 매력 있습니까? 별로 매력 없습니다. 죄를 지적하고 그러면 안 된다고 지적하고 막 심판하는 신앙 매력 있습니까? 매력 없습니다. 야 그렇게 하면 천국 못 가 라고 말하는 신앙 매력 있습니까? 매력 없습니다. 근데 다 거기에 머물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말로는 막 이것저것 설명하지만 아이들의 반응은 뭐죠? 안 가요. 그러니까 뭐 예수님에 대해서 막 얘기하는데 실제로 자기도 막 끙끙거리고 있는 거야. 그러면 자녀들에게 매력이 있냐라는 거예요. 매력 있는 신앙, 지혜롭고 힘차고 희망 있고 용기 있는 그 신앙을 회복해야 되는 겁니다. 그냥 신앙을 내 삶을 위로하고 그냥 회복하는 수단 정도로 소비하는 게 아니라 정말 바오로처럼 뛰고 달리고 선포하고 끌어들이는 이 신앙, 멋진 종의 신앙을 회복해야 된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썼어요. 모두에게 선포하고 누구에게나 전해줄 수 있는 신앙의 매력을 회복할 것. 삶과 현실, 우리와 세상을 변화시키지 못하는 박물관 신앙에서 벗어날 것. 자기, 자기들끼리 즐거운 신앙이 아니라 주님이 필요한 일꾼이 될 것. 열정적으로 복음을 실천하고 솟아나는 기쁨 속에 이웃들과 그 기쁨을 나누는 신앙인이 될 것. 이게 우리의 과제인 거예요. 과제인 거예요. 네, 뭐 또 답답한 얘기만 하면 제가 길어지겠죠? 네, 그래요. 아까 말한 것처럼 근데 이제 계속되는 것들은 다 그냥 뭐 어디가 아픈데 어디가 위로해달라, 뭐가 잘못됐다, 천국 가려면 뭘 해야 된다. 특히 지금 십일월 위령성월이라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냥 이런 걸 생각해 보세요. 제가 그분들을 폄, 폄하하는 게 아닌데 현실에서는 험담하고 막 그냥 자기들끼리만 놀면서 어디 무덤 다니면서 전대사 받으러 다니는 그런 신앙이 매력이 있습니까? 매력이 있어요? 그걸 폄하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과 어우러진 아름답고 매력적인 신앙의 모습을 회복하려는 고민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야야야 이렇게 하면 천국 갈 수 있대. 그래서 아, 야 저기는 생각한대. 그런 한대. 근데 정작 가까운 사람한테는 뭐 그리스도의 향기나 열정이나 뭐 희망이나 기쁨 이런 게 하나도 전해지지 않고 잔소리만 늘어놓는 어른으로 남는다면 그게 뭐가 되겠냐는 거죠. 그렇죠? 네. 여러분을 지적하는 게 아니라 멋진 신앙, 지금처럼 믿음으로 불가능이 없는 비범한 종, 아무런 보상도 바라지 않는 그 비범한 신앙, 사랑하고 또 사랑하고 희망하고 믿고 계속 성장해 나가고 어쩜 저렇게 달라지고 있지라고 말할 수 있는 신앙, 기대보고 싶은 신앙, 그런 멋진 신앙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회복해 나가기를, 특히 우리 원당동 신자분들이 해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아멘.
아멘.